안녕하세요. TV박서방입니다. 2022년 7월 15일 입고 예정 상품 안내드립니다. 초복을 앞둔 날입니다. 몸보신 이후에 후식으로 프라모델 조립 뚝딱 어떤가요? 이번 주는 7월의 신상품과 함께 다양한 재입고 상품이 들어옵니다. 그럼 간단한 안내사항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난번까지의 입고 목록 영상에서는 박서방 대전본점 블로그에 입고 안내 게시글이 올라가면 재입고 상품을 판매하기 시작한다고 안내드렸지만, 이제는 게시글 업로드 여부와 상관없이 입고 후 판매 준비가 완료되면 즉시 판매를 시작합니다. 또한 입고가 되어 판매를 시작하는 금요일과 토요일은 입고 후 판매 준비로 인하여 전화문의 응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화를 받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살펴보러 가실까요? 반다이 프라모델 2022년 7월 15일 입고 예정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신상품입니다. HG 72분의 1 브레디 팬텀이 입고됩니다. 이어서 재입고 수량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G 9종, RG 6종, MG 7종, SD 1종, 엔트리 그레이드 1종, 기타 프라 12종, 총 36종이 입고됩니다. 2022년 7월 16일 발매하는 신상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G 브레디 팬텀이 2,500엔으로 발매됩니다. 경계전기 애니메이션 2부에 등장하는 수수께끼의 어미인으로 북미 동맹군의 특징적인 디자인인 카메라 아이가 탑재되어 있고 건틀릿의 클로는 가동이 된다고 하며 등부의 대형 stabilizer는 상하로 전개 또한 가능하다고 하네요. 부속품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입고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HG부터 말씀드릴게요. HG 페넬로페, 릭돔2, 건캐논 양산형, 건담 구시온 리베이크 풀시티, 건담 발바토스 제6형태, 크시 건담, 퍼스트 건담 비욘드 글로벌, 이오프레임 시덴, 엘가임이 입고됩니다. 다음은 MG 안내해드리겠습니다. MG 마스터 건담 하이퍼모드, 마스터 건담, 건담 슈피겔, 갓건담 하이퍼모드, 윙건담 프로토제로 EW, 구프 커스텀, 유니콘 건담 3호기 페넥스가 입고됩니다. 이어서 RG 안내드리겠습니다. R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윙건담 제로 EW, 사자비, 건담 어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지옹, 저스티스 건담이 입고됩니다.
다음으로 SD 등급과 entry grade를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ntry grade 퍼스트 건담 풀 웨폰 세트, SD 비비전사 각 건담이 입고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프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프라 셀렉트 시리즈 레시라무, 한카리아스, 가디안, 에이스번, 아르세우스, vehicle 모델 스타 디스트로이어, 다스베이더, BB-8 그리고 R2-D2, 만달로리안 베스카아머, 만달로리안 베스카아머 실버 코팅 버전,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우즈마키 나루토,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 폼이 입고됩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2022년 7월 15일 입고 예정건을 안내드렸습니다. 소량 입고되는 품목은 수량을 고정 댓글로 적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입고 예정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다음 주 입고 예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